선수 입장하겠습니다. 티비씨 스포츠 대구광역시 볼링협회장배 볼링대회 대구경북 여자대학부 선수 초청 삼 인조 친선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티비씨 스포츠 대구광역시 볼링협회장배 볼링대회 대구경북 대학부 선수 초청 친선경기 삼 인조전 선수 소개입니다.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계명문화대학교 소속 정지윤, 오주연, 김민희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계명문화대학교 소속 정지윤, 오주연, 김민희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상대팀이 경북대학교 소속 권수진, 김다영, 최영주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경북대학교 소속 선수입니다. 권수진, 김다영, 최영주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역시 선수 소개 시간에 또 동료 선수들이 힘찬 함성으로 네, 맞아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삼 인조 경기는 세 명의 선수가 한 게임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세 명의 선수가 한 게임만 치르다 보니까 본인 투구 선수가 세 번의 기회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먹고 십 프레임은 리베로 선수가 선정이 되어서 투구를 하게 됩니다.
예, 먼저 계명문화대학교 정지윤 선수 첫 프레임인데요.
네.
어, 네, 빅 스플릿이 났습니다. 여덟 핀 다운. 정지윤 선수는 구력은 팔 년 된 선수고요. 관음중학교, 대구 항남고등학교를 거쳐서 계명문화대학교에 진학을 했습니다.
네, 지역에서 중고등부를 졸업한 선수이죠.
네, 남아있는 칠 번, 십 번 핀은 아, 기술적으로 처리가 가능한 스플릿인가요? 칠 번, 십 번.
뭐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는 할 수 없겠죠. 네, 핀이 뒤쪽에 있는 핀택을 막고 앞쪽에 있는 핀을 가격해 줬을 때만 네, 네, 가능을 한 스페어죠.
네. 뭔가 쿠션 역할이 있어야겠네요. 예, 바로 맞출 수는 없는 스페, 예, 스페어죠.
어, 제가 지금, 어, 정지훈 선수의 투구 폼을 보고 조, 조금, 아, 지금 정지훈 선수 뭔가 변화를 하는 시기였나 봅니다.
아, 아, 다음 프레임에서 보도록 하죠.
조금 달라진 투구 폼이었는데요. 네.
네, 이번에는 경북대학교 권수진 선수 첫 프레임 스트라이크 경북대라고 손바닥에 또 <laughs> 스트라이크 세리머니를 준비해 왔습니다.
<laughs> 경북대, 네네. <laughs> 네.
아, 역시 선수들이다 보니까 이런, 이런 모습이 보기 좋네요.
네.
자, 앞선 경기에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볼링 경기는 개인전보다 이 인조, 삼 인조 단체전에 많은 메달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팀워크, 팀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 스포츠입니다.
아, 정말 중요하네요.
네.
네. 이번에 계명문화대학교 오주연 선수 이 프레임 스트라이크.
네, 네.
아, 볼링장이 떠나갈 듯 <laughs> 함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네. 저희가 코로나십구로 최근에는 무관중으로 경기를 하다 보니까 네, 현장에 네, 현장이 무척 조용했는데 오늘은 저희가 굉장히 당황스러울 정도로 팀 동료들의 응원 아주 좋습니다.
네, 굉장히 사실 조용했어요, 현장이. <laughs> 와, 활기찹니다.
왜냐하면
사실 대회에 나갔을 때는 이런 응원이 또 힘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뭐 경기를 못해서도 답답하겠지만 뭐 화이팅을 못해서 아마 답답할 거예요. 오늘 마음껏 화이팅하고 소리 지르고 또 선수들은 마음껏 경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경북대학교의 김다영 선수가 이 프레임. 네, 일단 첫 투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오!
오, 더블. 아, 또 세레머니 볼 수 있나요? 경북대 손바닥에 경북대라고 <laughs> 써서 스트라이크 세레머니를 또 연이어서 보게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방, 방금은 일, 이 번으로 투구가 되는가 싶더니 일 번을 조금 두껍게 겨냥이 됐어요.
오늘
그래서 핀 액션으로 열 개의 핀을 넘어뜨렸습니다.
네.
또 이런 행운이 상대편에게는 조금 또 부담으로 다가갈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또 신경이 쓰게 되죠.
그렇죠. 네.
네.
김민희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계명문화대학교 김민희 선수 삼 프레임 더블 찬스인데요.
네.
어!
와우.
네, 더블!
<laughs>
<laughs> 아, 오늘 무슨 잔치 분위기인데요.
아우, 아우, 저희까지, 저희까지 화이팅을 하게 만드는 우리 대학부 선수들인데요.
예.
아, 김민희 선수는 그 스윙의 그 폭을 늘리기 위해서 어깨를 굉장히 오픈하는 동작을 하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자, 오픈했다가 다시 복귀하는 동작 역시도 완벽하게 잘 보여서 다 더블을 기록했습니다.
네, 오늘 대학부 친선 경기 개인조전, 이인조전, 마지막 삼 인조전 경기를 보고 계신데, 어, 인원이 많아질수록 분위기가 아주 활기찹니다.
아우, 정신이 없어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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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영주 선수. 네. <laughs> 네.
<laughs> 네, 경북대학교 최영주 선수의 투구 삼 프레임이었는데요. 여덟 핀 다운.
자, 왼손 볼러입니다. 열심히 해서 훌륭한 선수가 되고 싶다는 멘트를 했었는데요.
네, 그리고 경주에 있는 화랑중학교를 거쳐서 경주여자정보고등학교 그리고 경북대학교에 진학을 한 선수입니다.
네.
최영주 선수.
요즘은 많은 그 스포츠계에 뭐 선수가 실력 또한 좋아야 되지만 인성 또한 또 좋아야 된다는 걸 많이 지금 검증을 받고 있는데요.
음, 오, 어,
오늘 나온 우리 계명문화대 경대 선수들은 실력 플러스 인성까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두 핀 남았었는데 한 핀만 처리가 됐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아, 화이팅이 넘칩니다. 양팀 모두. 네, 다시 계명문화대학교의 정지윤 선수 사 프레임.
정, 네. 자, 정지훈 선수가 뭐 크게 달라지진 않았는데 고등부 때와는 조금 다른 타이밍과 동작을 조금 바꿨나요? 네, 그래, 그렇죠.
네, 어떤 변화가 있나요?
조금, 네, 좋습니다. 조금 전체적으로 좀 부드럽게 이어지는 느낌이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요.
네, 나인 핀 다운 사 프레임. 음,
자, 왜냐하면 이제 앞선 경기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대학부 때는 뭔가 선수들이 고민하고 결정을 해야 돼요. 내가 계속 볼링을 선수로서 해서 실업팀을 갈 것인지 아니면 다른 또 이 운동을 계기로 다른 걸 할 것인지 결정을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음, 네.
왜냐하면 대학부까지는 학생이지만 실업팀에 가면 성적으로 네, 평가되기 때문에 네, 네.
그쵸. 예, 평가받는 그런 위치가 되는 거죠. 네, 십 번 핀 잘 커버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나의 이 상태로 실업팀에 가서 과연 성적을 낼 수 있을 것인가. 만약에 실업팀을 가야 된다면 지금 이 시기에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지금 고민을 하고 있을 텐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경북대학교의 권수진 선수 사 프레임인데요.
권수진 선수. 네.
어, 또 큰 스플릿이 나는군요. 여섯 핀 다운. 권수진 선수는 광평중학교를 거쳐서 구미 선주고등학교, 경북대학교에 진학한 선수입니다.
자, 방금은 좀 급했는데요. 자, 이 스플릿은 베이비 스플릿으로 겨냥을 해서 자, 삼 번 핀이 <laughs>
아, 노려봤는데 네, 네 핀 가운데 십 번 핀만 처리가 됐습니다.
그렇죠. 네. 좀 급했어요. 권수진 선수가.
권수진 선수 오늘 하고 싶은 말로 김상국 감독님 사랑합니다라고 <laughs> 감독님에 대한 애정을 이렇게 또 표시해 줬어요.
네. 뭐 선수들의 그렇죠. 뭐 권수진 선수, 선수뿐만 아니고 많은 그 선수들이 감독님에 대한 사랑, 또 학교에 대한 팀에 대한 애정.
아, 중요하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걸 많이 피력해 줬어요. 뭐 중고등부 학생들 같으면 부모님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아, 네, 오주연 선수 오 프레임.
<laughs> 아이고.
<laughs> 네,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줬습니다.
<laughs>
아.
이제 선수들이 많이 잘한 게 이 멘트에서 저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중고등부 선수들은 부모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효도하겠습니다. 뭐 이런 멘트가 많았었는데 우리 대학부 선수들은 학교와 감독님, 동료들에 대한 멘트가 많죠.
네. 아, 그렇습니다.
많이 성장을 했다는 이야기겠죠. 네.
예, 조금 이제 볼 수 있는 시야의 폭이 더 넓어졌다라는 그런 의미도 될 수 있겠죠.
<laughs> 그렇죠. 네. 자, 김다영 선수입니다.
네. 네, 경북대학교 김다영 선수 오 프레임.
좋습니다.
어, 스트라이크. 네, 김다영 선수는 도송중학교, 구미 선주고등학교를 거쳐서 경북대학교에 진학한 선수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포부를 밝혔어요.
네. 아, 지금 살짝 놓쳤는데요. 김다영 선수 역시도 굉장히 그 부드러운 스윙 동작을 굉장히 잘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지금 이 여섯 명의 그 선수가 모두 다 그럴 거예요.
더블 찬스가 왔습니다. 어, 이런 더블 찬스가 왔을 때 잘 살려주면은, 어, 네, 더블.
와우. <laughs>
<laughs> 네, 사실 우리 선수들 대회에서 하는 모습이기도 할 텐데 지금은 카메라 앞에서 티비 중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쑥스러울 수도 있을 텐데 전혀 거리낌 없이 <laughs> 어, 기쁨을 표현하는군요.
그렇죠. 저는 오늘 이런 것이 좋네요. 선수들이 실력 발휘를 채 하지 못하더라도, 핀을 남기더라도, 미스 프레임을 만들더라도 오늘, 오늘 여기에서는 좀 마음껏 소리 지르고 좀 답답했을 거예요, 지금.
음, 아, 아, 마음껏 진짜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네, 최영주 선수 육 프레임 역시 또 상대팀이 더블을 만드니까 같이 또 더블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좀 발산을.
경북대 손바닥에 쓴 글씨로 또 스트라이크 세레모니를 해주는군요.
자, 삼 인조 경기다 보니 뭐 인원수도 더 많아지기 때문에 더 화이팅도 더 세게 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소리도 마음껏 지르고, 네, 볼링도 마음껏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네, 오늘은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자, 여기서 이제 또 어떻게 경기를 치르느냐에 따라서 또 승패가 뒤집혀질 수도 있고요.
그럼요. 지금 사 프레임까지 거의 뭐 별 차이 없이 와서 두 팀 모두 다 지금 더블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더 달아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지현 선수 칠 프레임에서 나인 핀 다운. 정지현 선수는 지난해 페낭, 말레이시아 페낭이죠. 페낭 페스타 인터내셔널 볼링 챔피언십에 출전해서 그레이드부 삼 위를 했었고요. 그리고 대통령기 전국 볼링대회 이 인조전 일 위, 마스터즈 이 위. 사실 오늘 출전 선수들이 이 정도의 다 입상 경력을 가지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고 뭐 정지훈 선수 역시도 본인의 체구에 잘 맞는 장점을 잘 살리는 투구 스타일과 볼링을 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음.
네.
네, 남아있던 한 핀 잘 처리가 됐고요. 이제 벌써 세 명의 선수가 투구를 하다 보니까 지금 뭐 벌써 중반을 넘어서 이제 중반으로 <laughs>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권수진, 네.
권수진 선수. 뭐 조금 사 프레임에는 급하게 진행이 돼서 초구를 조금 미스 프레임을 만들었는데요.
네, 칠 프레임 터키 찬스인데요.
네.
아, 나인 핀 다운.
아, 주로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공의 스피드를 잃지 않는 범위 안에서 파워를 만들어주는 동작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렇다면 권수진 선수는 자, 공의 스피드를 만드는 동작, 자, 스윙의 폭을 길게 해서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어, 한 핀을 놓쳤습니다. 권수진 선수.
<laughs>
<laughs> 약간 멋쩍은 <laughs> 표정으로.
네, 네.
<laughs> 어, 많이 멋쩍하네요.
그렇죠. 오늘, 오늘 미스하고 시합에서 미스 안 하면 되겠죠?
예.
네, 괜찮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친선 경기입니다.
네, 좀 급했어요.
성적이 나오는 대회, 아, 김상국 감독이 지금 <laughs> 어, 급했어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모습인가요?
<laughs> 네, 네. 너무, 너무 애정 어린 모습이죠.
네.
선수들 입장에서는 뭐 야단 맞나, 뭐 지적받나 할 수 있겠지만 저런, 저런 것이 또 제자에 대한 사랑이라고 저는, 네.
그렇습니다. 예. 사랑 없이는 어떻게 이렇게 가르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 자, 오주연 선수입니다.
네, 오주연, 네, 팔 프레임.
<laughs>
어, 스트라이크. <laughs> 와, 이제 춤이 나오는군요.
아, 어쩜 좋아. <laughs> 네. 아, 우리.
<laughs> 와, 선수들 너무 거리낌이 없고요. 너무 발랄하고, 어, 카메라 앞인데도 전혀 신경을 쓰지 않네요.
네. 지금 볼 자체가 조금 더 반응할 것 <laughs> 같은데 쭉 밀려서 들어가는 볼 반응을 볼 수 있었죠.
<laughs>
조금 오일이 짙은 지역을 통과하면서.
네, 아, 선수들 뭐 실력뿐만 아니라 끼가 넘치는 선수들로만 지금 모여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이렇게
오늘 사실 스트라이크 좀 많이 나와서 이런 감춰져 있던 끼들을 많이 볼 수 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 이렇게 지금 선수들이 뭐 내적으로 지금 이렇게 화이팅을 해야 되는데 시합이 없어가지고 얼마나 지금 힘든지.
아, 네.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 힘든, <laughs> 힘든 만큼 더 오늘 이 자리에서 더 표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김다영 선수 팔 프레임이었는데요.
그래서 네.
여덟 핀 다운.
마찬가지죠. 학생 선수들도 그렇고 저희 동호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네. 뭐 시합을 못해서 다들 너무 답답하다는, 시합이 있을 때는 몰랐어요.
아, 빨리 코로나십구가 물러가야겠네요.
네, 맞아요. 네.
정말 우리가 그냥 아무 걱정 없이 연습장에 나가고 경기에 나가고 대회 나갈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모든 것들이 못하게 되다 보니까 얼마나 그 시간들이 소중했는지 알게 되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laughs>
네. <laughs> 김다영 선수, 네, 두 핀 잘 처리했고요. 아, 선수들 투구하는 모습 보니까 발랄하면서도 활기 넘치고 에너지 넘치고 귀엽기도 하고, 예, 상큼 발랄하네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볼링이라는 스포츠는 결과 스트라이크로 판정이 되지만 선수들이 어프로치에서 하는 이 동작이 굉장히 아름답죠.
아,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우아하거나 파워풀하거나 뭐 이런 동작들로 또 결론을 만들기 때문에 보는 것도 좋고.
음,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김민희 선수 구 프레임 여덟 핀 다운. 이제 마지막 십 프레임은 한 명의 리베로 선수가 나와서 투구를 하게 됩니다.
네.
어떤 선수가 나올지는 이제 그 순서가 됐을 때, 어, 보면 알게 되겠는데요.
네. 지금으로 봐서는 구 프레임까지 계명문화대가 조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남아있는 네, 사 번, 칠 번 핀 잘 처리가 됐고요. 이제 경북대학교에서도 그 프레임을 이제 최영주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의논 중이죠. 리베로 선수 어떤 선수가 될지.
아무래도, 어, 이 당일의 컨디션이 가장 괜찮은 선수가 리베로 선수로 선정이 되겠죠.
뭐 그렇기도 하고 또 아주 재밌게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자기들만의 방법이 있겠죠. 가위바위보를 하든지 <laughs> 또 그 라스트 또 세레머니를 또 준비한 또 귀여운 또 선수가 있을, 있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네, 나인 핀 다운. 아, 스트라이크를 쳐서 또, 또 세레모니를 보고 싶은데요.
<laughs> 네. 자,
네, 어떤 방식으로 리베로를 선정을 할지.
네. 최영주 선수는 경주 여자정보고등학교를 졸업한 선수인데요. 마찬가지로 차분한 멘탈로 경기 운영을 잘 하는 선수입니다.
네, 아, 나이스 커버.
네, 마지막 프레임은 리베로를 선정하여 투구하는데 계명문화대학교 소속은 김민희 선수가, 경북대학교 소속은 권수진 선수가 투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팀 모두 세 번의 투구 기회는 모두 지나갔고요. 이제 마지막 십 번 프레임은 아, 리베로 선수가 선정이 됐군요.
먼저 경북대학교 소속이 육 번 레인에서 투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계명문화대에서는 김민희 선수, 경북대학교에서는 권수진 선수가 리베로 선수로 마지막 십 프레임을 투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문화대가 크게 뭐 실수를 하지 않는다면 또 뭐 그렇죠.
네, 우승을 할 것 같습니다. 삼 인조전은.
그거와 상관없이 권수진 선수 십 프레임 아주 멋지게 마무리하겠죠.
아, 나인 핀 다운. 네,
권수진 선수 역시 구미 선주고 출신의 볼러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대구 경북 대학부 선수 초청 친선 경기로 개인전 이 인조전을 거쳐서 마지막 삼 인조전 경기, 이제 마지막 십 번 십 프레임의 투구를 보고 계신데요.
네. 권수진 선수 칠 프레임에 아깝게 놓쳤었는데요. 자, 실력은 이거다라고 보여주면서 아주 멋지게 텐핀 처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십 프레임 이제 마지막 투구. 아, 오, 럭키 스트라이크로 <laughs> 어, 이제 확인을 했어요. 권수진 선수 마지막 스트라이크로 경기를 마치면서 백칠십팔 점으로 <laughs> 경기를 마쳤습니다.
네. 아, 굉장히 유머 감각이 있는 친구예요.
아, 덕분에 수원가요?
네.
네, 아, 재밌습니다.
<laughs> 살짝 무표정이어서 화가 났나 했더니 나름의 컨셉이야. <laughs>
<laughs> 네, 오늘 음악에 맞춰서 또 계명문화대 학생들이 율동을 하는데요.
네.
<laughs> 아, 오늘 정말 삼 인조전에서는 그동안 잘 보지 못했던 모습들을 <laughs> 많이 보게 됩니다.
어, 뒤쪽에 지금 안무하고 있어요. <laughs>
네, 계명문화대학교에서는 김민희 선수.
아!
와, 스트라이크! <laughs>
아, 저는 오늘 경기는 선수들이 해서 저희가 경기 모습 잘 보고 있지만 이 선수들이 이렇게 웃으면서 마음껏 기량을 펼칠 수 있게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이만큼 또 잘 자라게 해준 것이 뭐 중등부, 고등부 코치님들, 지금 뒤쪽에 같이 온 또 김상국 감독님과 추인희 코치님의 결과물이 아닐까라는, 다 함께 뭐 선수가 함께한 결과물이겠죠.
어, 그렇죠. 음. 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보기가 좋습니다.
Nine pin down. <laughs> 어, 결과는 이미, 경기 결과는 이미 나왔고요. 이제 마지막 투구를 김민희 선수, 리베로 선수로 선정이 돼서 즐기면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저희도 마음껏 소리치고, 네, 아주 즐거운 경기였던 것 같아요, 오늘은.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마지막 십 번 핀까지 처리를 하면서 이백칠 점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구 경북 대학부 선수 초청 친선 경기 삼 인조전은 어, 계명문화대학교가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
네, 경기 결과 계명문화대학교 소속이 최종 승리하였습니다. 네, 멋진 경기를 보여준 계명문화대학교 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삼 인조전은 우리 대학생다운 활기와, 어, 그런 기쁨과 <laughs> 충만한 경기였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초청에 응해준 경북대학교 선수들과
어떻게 보셨어요?
저희가 오늘 이벤트 경기는 조금 맥이 빠져 있는 대학부 선수들에게 화이팅 하자는 취지로 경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감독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전, 이인조, 삼인조 경기를 보면서 각기 좀 다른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각각의 특징이 있었어요.
개인전 경기, 그렇죠.
예.
개인전 경기 같은 경우에는 차분하게 경기를 하는 양지민 선수, 그와 대비적으로 조금 공격적인 멘탈을 가지고 경기를 진행하는 김효주 선수의 아주 타이트한 개인전 경기가 볼만했고, 또 비조 이인조 경기 같은 경우에는 볼링에서 중요하죠. 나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뭘 잘하는지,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가왔던 이인조 경기였다면, 삼인조 경기는 이게 팀입니다라는, 네, 이게 볼링 팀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팀워크가 이거예요 라고 보여준 경기였어요.
그러, 네, 그걸 보여줬던 경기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이 대학 선수들 실업팀 입단을 앞, 입단을 앞두고 많은 고민이 있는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대학 생활 잘 보내고 좋은 선수로 거듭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지치지 않아야겠죠?
아, 그렇습니다.
네, 지치지 않고 화이팅하고 부상 없이 기다릴게요.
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대구 경북 대학부 선수 초청 친-, 친선 경기 개인전, 이인조전, 삼인조전 경기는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해설의 김영은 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